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선영아, 언니야. 응.
언니,
아, 언니 너무 힘들다.
무슨 일 있었어?
응, 일도 많고. 야, 주말에 뭐 스트레스 풀 일 없냐?
스트레스? 웬 스트레스? 그럼 나 주말에 낚시 갈 건데 같이 갈래?
뭐? 낚시? 야, 내가 무슨 아저씨냐?
꼭 아저씨만 낚시 가라는 법 있냐? 요새 여자들도 얼마나 많이 하는데.
야, 언니 그리고 지렁이도 못 만져. 어? 뭐? 몰라, 그런 건 잘 모르겠고. 어. 어쨌든 그래. 그럼 어디서 만나?
응, 경산역으로 와, 그럼. 응, 알았어. 친한 언니가요, 요새 학교 생활하느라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조금 일상생활에서 조금 벗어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요. 제가 낚시를 같이 데리고 가서요, 스트레스를 좀 풀어주려고요.
야, 낚시하러 오긴 왔는데 기대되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한다.
어? 걱정하지 마. 일단 내가 차에 언니 낚시 장비까지 다 챙겨놨거든.
응. 정말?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옷만 갈아입고 바로 낚시하러 가면 되는 거야.
알았어.
출발!
야, 너무 스트레스 완전 풀린다, 야. 그치?
어.
고기 안 잡혀도 좋을 것 같은데?
가자고.
알았어. 응. 야, 선영아.
응?
근데 오늘 우리 뭐 잡냐? 붕어 잡냐?
아니, 붕어는 아니고 오늘 우리가 할 거는 배스 낚시거든.
응. 배스?
응, 배스라고 들어봤어?
어, 당연히 처음 들어보지. 배스가 뭐야?
이 배스가 원래 미국에서 식용으로 수입된 그런 고기인데 얘네들이 우리나라 기후에 적응을 해버린 거야.
어. 응. 응.
얘네들이 또 육식어종이거든. 그러니까 우리나라 토종 붕어, 개구리며 미꾸라지 다 잡아 먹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생태계 파괴에 얘네들이 주범이란 말이지.
좀 잡아줘야 되겠군. <laughs>
그렇지. <laughs> 응.
근데 잘 잡힐까?
잘 해봐야겠지?
그래, 너 언니까지 데려왔는데 하나 잡아줘라. 어?
아, 일단 나만 믿어봐.
<laughs> 알았어.
<laughs>
볼 테니까 옆에서 잘 따라해봐. 일단 낚싯대를
꺼내고. 이런 낚싯대 봤어?
아니, 나 낚싯대 잡아보기도 처음이야.
이게 바다 낚싯대는 되게 길잖아. 네, 제가 어릴 때부터 낚시를 좋아하고 즐기다 보니까 정말 아직까지 실력은 별로 없지만 이번 기회에 우리 팀 쿠로바의 필드 스태프로 활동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거기에 계신 많은 고수분들이랑 같이 활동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한테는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또 정말 우리 팀 쿠로바를 빛낼 수 있는 홍일점이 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해야겠죠? 나처럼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봐.
잠깐만. 왜? 이거 왼쪽으로 감아야 되는데 나 오른쪽으로 됐어.
이렇게 하는 거잖아.
<laughs> 야, 언니가 모를 수도 있지. 야, 너무 구박하는 거 아니냐? 진짜.
아, 미안, 미안.
<laughs> 그 다음에 돌렸어.
이렇게 다 돌렸어? 이게 느슨하면 안 되거든. 세게.
꽉 껴야 돼?
응.
오케이.
됐고, 이제 줄을 끼워야 되잖아.
이거 제껴?
이 줄을 이 가이드 안쪽으로 다 끼워야 되거든. 그러니까 조금 여유줄을 많이 풀어가지고
응. 풀어.
이렇게 하는 거거든. 그러면 이 줄을 잡고 이제 가이드에 끼워봐.
빠질 뻔.
해보니까 어때?
몰라, 좀 복잡한데?
이게 복잡해?
<laughs> 야, 이거 그냥 낚싯대 그대로 다 이렇게 파는 건 없어? 이렇게 다 껴가지고.
이게 제일 쉬운 거야.
<laughs> 그래?
됐어?
아니? <laughs> 잠깐만 기다려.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laughs> 아, 천천히 해도 돼.
아, 돼가지고 진짜. 다 했어.
배1.
배 1?
응. 이거를 열면 줄이 풀려나가잖아. 이렇게. 그리고 닫으면 여기에 걸려서 안 나가잖아. 그러니까 낮춰봐.
오케이.
그래서 당겨. 아슬아슬.
됐다.
그리고 이만큼 뺐으면 베일을 다시 닫아줘야지. 닫았어? 이제 여기다가 이 원줄에 바로 우리가 미끼를 끼워서 하는 거거든. 간단하지?
이거 우리 지렁이 같은 거 만져야 되는 거 아니야?
지렁이는 아니고 짠! 이게 뭔지 알아?
<laughs> 당연히 모르지. 야, 이게 뭐야?
이게 웜이라고 루어 낚시를 할 때 쓰는 가짜 미끼거든.
이거 무슨 고무 같은데?
꿈틀이 같이 생기지 않았냐?
이거를 무는 거야? 고기도 아닌데?
그렇지. 자, 일단 앉아봐봐, 앉아봐봐.
지렁이도 아닌데? 아무것도 아닌데?
다 미리 끼워놨거든.
오케이.
왜 이 미끼를 쓰냐면 생미끼를 써도 되거든?
응. 응.
근데 각자 다 장점이랑 단점이 있어.
응.
생미끼는 일단은 자연스럽고 냄새가 나잖아.
응.
근데 또 단점이 뭐냐면 색상이 단조롭고 이 종류가 또 되게 많어.
응.
그러니까 이런 걸 쓰는 거야.
아, 반짝반짝거리고?
그렇지.
반짝반짝거리고.
색깔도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형광색도 있고 되게 많거든. 그러니까 그때그때 다 틀리게 쓰는 거야.
분홍색은 안 나와?
분홍색.
알았어. <laughs>
<laughs> 자, <laughs> 지금부터 내가 바늘 묶는 걸 가르쳐 줄게.
잠깐. 알았어.
됐어?
SS.
응. 아, 됐어?
난 이미 됐지. <laughs> 구멍 안으로 넣었어.
응, 잘하네.
그다음에
잠깐만, 잠깐만. <laughs>
<laughs> 언니 해줄까? <laughs>
아, 잠깐만요.
아니, 언니 데려와가지고 너무 기다리게 한대.
씨. 간단하지?
생각보다 되게 복잡할 줄 알았던데. 낚싯줄 막 이러면은.
이렇게 간단하니까 내가 언니한테 추천을 한 거지.
알았어.
자, 지금부터 캐스팅을 하면 돼.
어.
내가 캐스팅부터 가르쳐 줄게. 제일 쉬운 방법은 일단은 루어대는 가볍잖아.
응.
그러니까 한 손으로 해도 되거든.
응.
자, 일단은 이렇게 잡고, 낚싯대는 이렇게 잡고 잡아봐.
두 개, 두 개.
이렇게. 응, 그렇지.
오케이.
그렇게 잡고 일단은 이 실을 같이 잡아봐.
줄을 잡고.
낚시줄을. 응, 이렇게 항상 잡고 베일을 열어.
응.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베일을 열면은 줄이, 그렇지.
풀리지?
그러니까 멀리 던지려면 베일을 열어야겠지.
오케이.
그러니까 베일을 열고, 자, 됐어.
오케이. 끝?
팔이 한 요 정도 왔을 때 줄을 탁 놔봐.
줄라?
응. 그렇지.
너무 잘한다. <laughs> 너무 잘해.
언니 그렇게 잘한 건 아니거든? <laughs> 너무 자아자찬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근데 처음 던지는 건데.
언니 잘한다.
그래? 그럼 가만히 있어.
정말.
잡힐 때까지?
나 다시 해봐. <laughs>
줄 당겨.
응, 계속 감아봐.
감아봐.
아까처럼 언니가 혼자 해봐.
아, 잠깐. 긴장되는데. 줄을 손가락을 당기고 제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베일을 제낀다.
뒤로 넘겨서.
뒤로 넘겨서 갑니다.
잠깐! <laughs> 언니가 지금 너 캐스팅 하는데 너무 팔로만 하잖아.
응. 응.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 이 손목 힘. 탁, 탁. 무슨 말인지 알겠어?
테니스 치듯이 하면 안 되는 거야?
내가 테니스를 안 쳐봐서 그건 잘 모르겠고 어쨌든 손목의 힘을 이용해봐봐.
<laughs> 알았어.
그럼 더 잘 될 것 같아.
손목의 힘을? 손목의 힘을 사용해보겠어.
그렇지.
어때? 별로야?
좋았어. <laughs>
<laughs> 진아.
잠깐 내가 캐스팅 해볼게.
알았어.
나도 요새 배우고 있으니까.
아, 소리가 다른데?
뭔가 틀리지 않아? 언니랑?
이런 소리가 나는데?
그렇지.
뭐야, 그렇지? 응, 응, 야, 야.
<laughs>
<laughs>
일단 가짜 미끼는 살아있는 게 아니니까 죽어 있잖아.
응, 응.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고기를 유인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테크닉을 줘서 이 가짜가 살아있게 보여줘야 되잖아.
그래. 응.
그러니까 이 테크닉이 중요하거든, 이 루어 낚시에서는.
그래. 어떻게 막 움직이는 척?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걸 봐봐. 일단 캐스팅을 하고 있으면 감으면서 튕겨줘야 돼.
응.
이렇게.
한 번씩.
이거는 정답이 없거든.
<gasps>
자기가 이렇게 하면서 자기만의 테크닉을 구사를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탁탁 튕겨줘 버리면 이게 물속에서 까불까불거리면서 살아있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배스가 막 달려들겠지? 해봐.
오케이, 알았어. 잘 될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목을 덮어. 이렇게. 이게 안 돼?
힘든데?
그렇지.
잘한다!
그리고
잘한다, 잘해.
봐봐.
응. <laughs> 이게 뭐니? 이게 뭐니? 응?
아, 이건 편집이야.
<laughs>
잠시! 잠시! <laughs> 지금 봐봐, 언니.
너무 딱 붙었지?
낚싯대 끝에 지금 매달려 있잖아, 바로. 저렇게 하면 안 돼.
왜 그러니? 너무 많이 됐어.
항상 그렇게 여유줄을 남겨놔야 돼. 자꾸 탁! 세야 돼. 탁! 가만 놔두지 말고 캐스팅 물에 딱 떨어지기 직전에 탁 채서 그때부터 줄을 빨리 감아드려야지.
응. 맞나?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하면 돼.
알았어.
톡톡하다.
멀리 나가긴 했는데 이게 말이지.
어? 언니 잠시 치워봐, 치워봐!
왜? 왜? 잠깐만.
아, 잠시!
잠깐, 잠깐, 잠깐!
오!
뭐야?
나 걸렸어!
거짓말 하시네. <laughs> 야, 야, 오!
오!
어? 야, 아, 잠깐. 에, 뭐, 올라온다, 올라온다.
나그네여 작은 구름이여, 그대가 내 친구를 만날 때 전해줬으면 하는 것이 있네.
오! 야, 이거 뭐 어떻게, 야!
야! 잠시만!
야, 이거.
나 사고 쳤어!
야!
잠시만. 야, 이거 뭐냐 이거. 야, 너무 크다. 야, 이게 정말.
와!
근데 빨리 빨리 빨리.
이게 웬일이야? <laughs> 이게 배스야, 배스.
됐어? 붕어랑 비교도 안 된다. 야, 야, 너 대단한데?
그치? 이게 힘도 되게 좋거든. 붕어랑은 차원이 달라.
오.
이야, 이게,
야, 너무 크다, 너무 커. 최고다, 너 진짜.
이야.
너 다시 봤다. 어?
정말?
어. 그냥 좀 야매로 하는 거지. <laughs> 오, 야, 나도 한 마리 잡을래.
한번 만져봐. 고기. 어때?
아. 자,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 되겠어.
자, 기념 촬영!
찰칵! <laughs> 야, 대단한데? 나도 분발해서 이거보다 더 큰 걸 잡겠어.
그래.
좋아. 걸렸다. 배스가 걸렸다.
오.
멀리 한번 던져보자.
이 루어 낚시는요, 저도 사실 배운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렇게 루어 낚시를 잘한다고는 할 수 없는데, 일단 해보니까 일단 제가 바다 낚시를 배울 때는 대가 너무 무거워서요. 그런 게 정말 힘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이 루어 낚시는 정말 배우기가 쉽다고 하시던데 정말 배우기가 쉽고 또 대도 가벼우니까 일단은 제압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지루하지도 않고요.
나도 하나 잡아야 되는데.
뭔가 감이 왔어.
<laughs> 딱. 어? 어? 움직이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 잠깐. 나 가만 들고 있어봐. 내가 잡아줄게. 앞으로 좀 당겨봐.
웬일, 웬일이야.
아니, 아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나한테 줄을 줘. 이야. 언니야, 대단하다.
잡았어. 야, 야.
이야.
야, 너보단 작지만은 내가, 어? 오,
아기 배스네.
기분 최곤데?
이야. 어머, 손맛이 어땠어?
아니, 뭔가 이렇게 밑에 뭐가 딱 걸리는 것 같더니 뭔가 한 마리가 딱 올라왔어.
툭툭 치는 느낌 안 들었어?
뭔가 이렇게 막 탁탁탁 하던데? 나는 이만한 게 걸릴 줄 알았어.
그게 손맛이야. 이 낚시의 손맛.
야, 너무 좋다. 이래서 낚시하나 보다.
막 흥분돼.
첫 작품이에요.
<laughs>
<laughs> 선영이가 많이 가르쳐줬어요. <laughs> 또 잡을래, 또 잡을래.
언니가 고기 잡은 게 누구 덕분이야?
다 내 덕분이지. <laughs> 그러면, 어?
아니지. 다 언니를 잘 가르쳐준 내 덕분 아니야? 어?
알았어, 알았어. 옛날에 남자친구들이 되게 낚시를 좋아했거든요. 많았는데 그때 낚시 가자 그랬을 때는 그렇게 싫더니 이제는 낚시 가자고 그러는 사람이 없어서 너무 그렇네요. <laughs> 이젠 나 혼자라도 와야 되겠어. 예전에 갔으면 미리 배워뒀으면 좋았을 걸 라는 생각도 하고, 아, 이제 남자친구가 낚시 가자 그러면은 제가 더 잘할 자신 있어요. <laughs> 좀 제 성격이 굉장히 좀 덤벙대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성격에는 낚시 못할 줄 알았어요. 이렇게 다들 가만히 계시잖아요. 근데 이 낚시는 저 성격하고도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봐. 던지고.
왜 안 날아가요?
<laughs> 아, 피디님 너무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이봐, 이 덤벙대는 성격이 참 잘 어울린다니까요, 이 낚시가. 먹을까, 안 빠니?
요거 했다고 배고프냐? 어?
야, 내가 한 마리 더 낚았잖아.
자, <laughs> 다이어트 식품.
응? 이거는 너랑 먹고. <laughs> 너 뭐 싸운 거 없어?
싼 거?
응. 어, 배고파.
또 내가 준비를 한 게 있지.
빨리 내라, 빨리 내라.
그래, 우리 좀 쉬었다 할까?
<laughs> 어.
일단 가보자.
어딨어? 가방 안에? 너 요즘 바다 낚시 나가는데 안 힘드냐?
바다 낚시? 힘들지. 언니 바다 낚시 한 번도 안 해봤지.
당연하지.
근데 재밌어, 되게.
재밌어?
힘들기도 한데 막상 가면은 너무 재밌고 하나하나 정말 나도 아직 배우고 있는 단계잖아. 그러니까 그게 나한테 너무 좋은 경험인 것 같아. 언닌 요즘 학교 생활 힘들지 않아?
재밌으니까 하겠지. 야, 나 지금 방금 중간고사 끝나가지고 스트레스 너무 받고 너한테 전화한 거잖아.
응. 정말?
야, 졸업하려니까 힘들어. <laughs> 아, 그래도 여기 오니까 스트레스도 풀리고 시원하고.
응. 좀 풀리는 것 같아? 어, 다행이다.
당연하지.
나 언니가 처음에 웬 낚시냐고 막 그래서.
응. 그래, 정말 웬 낚시냐 그랬어.
그치?
<laughs> 근데 와보니까
그럴 줄 알았어.
응, 좋아.
나한테 고마워해야 된다니까.
너한테 고마워하기 좀 그래서 조금 좋다 그러는 거야. <laughs> 또 언니 곤란하게 하는 질문한다. <laughs> 좀 아는 거 좀 물어보지? 무슨 나무? 너 아냐?
난 알지.
뭔데?
저게 대추나무, 대추나무.
대추라 그랬죠?
우리 내기 할까?
당연하지. 난 복숭아로 하겠어.
언니 뭐? 난 대추.
얼마? 무슨 내기?
뭐 돈 내게? <laughs>
야, 내기는 무조건 돈 아니냐? 무슨 내기?
아니야, 우리 돈은 좀 그렇고 나중에 언니 짐 다 들어.
응.
만약에 언니가 지면. <laughs>
저기 실은 오다가 제가 복숭아 마을이란 거 봤거든요? <laughs> 제가 이겼어요.
아, 저기 우리 그 사장님 계시니까.
이게 진짜 대추나무예요?
대추 맞다니까. 어쩔래?
서울 갈래.
<laughs> 어딜 가? <laughs> 아싸.
잠깐만요. 강 PD님, 복숭아 나무라면서요? 네? 어디 가세요? 복숭아 나무라면서! <laughs> 지금 복숭아! <laughs> 아, 알았어. 이거 내가 들고 아이스크림 하나 사줄게.
응? 좋아.
에이.
그 노라니까. 너 와봐, 잠깐, 언니 잠깐, 잠깐, 잠깐.
내기. <laughs>
또 뭐 다 빠져버렸냐?
내기한테 이기고, 응? 낚시도 잘하고 좋겠다 너.
아유, <laughs> 삐졌어? <laughs> 줘봐, 내가 해줄게.
<laughs> 언니니까.
원래 낚시 배울 때는 구박 당하면서 배우는 거야.
알았어. 난 네가 좋아하는 대추나무를 바라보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어.
좋아하진 않아. <laughs> 낚시의 매력은 글쎄요, 정말 저는 낚시를 정말 배우기 전에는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왜 폭풍우 치고 정말 비 오고 이런데도 손맛을 보러 항상 출조를 가시는 분들 보면은 아, 저렇게까지 해서 꼭 손맛을 봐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낚시를 배우고 어느 정도 재미를 붙이다 보니까요. 아, 정말 그런 게 이해가 가요. 집에 있으면 정말 낚시 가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들고 정말 이 낚시는 중독성이 강한 것 같아요. 그만큼 이 손맛이라고 그러죠. 네, 처음에 저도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배 멀미나 혹시 타진 않을까. 그런데 저는 타고 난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전 재밌더라고요. 파도가 칠 때 바이킹 타는 것처럼 그렇게 해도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즐기는 기분으로 배를 탔었어요. 포인트 이동하고 있는데요. 아까 우리 주변에서 낚시하시던 조사님들도 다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것 같거든요. 저희도 한번 따라가 보려고요. <laughs> 언니가 짐 들어야 되는데 지금 내가 더 짐을 많이 든 것 같아요.
이거 봐, 내가 짐이 들 때가 또 어딨어? 어?